지금부터 신내 근린공원 물놀이장 개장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전면에 태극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계속해서 김명찬 의원님 함께하셨습니다. 이어서 조성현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계속해서 조희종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계속해서 박승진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계속해서 홍근 국회의원님 대신해서 송태진 보좌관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끝으로 42만 중랑구민과 함께 중랑구의 기분 좋은 변화 이끌고 계신 나진구 중랑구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이외에도 각 직능 단체장, <laughs> 네, 도시환경국장님께서 도와주실 텐데요. 김영식 도시환경국장님의 경과보고 들어보겠습니다. 구청장님 감사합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물놀이장에 대한 경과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저희 사업 목적은 도심 내 접근이 편리한 공원에 다양한 계층이 이용할 수 있는 친수 놀이시설을 도입함으로써 가족과 함께 여가를 즐기고 사계절 다양한 활용이 가능한 공원을 조성함으로써 공원 활용도를 높이고 주민들 간의 소통과 화합의 공간을 조성하는 데 목적이 있다 하겠습니다. 사업 현황입니다. 위치는 보시는 바와 같이 현재 신내 근린공원 내가 되겠으며 면적은 1300제곱미터가 되겠습니다. 사업비는 특별교부금으로서 6억 원이 소요가 되었습니다. 사업 내용은 어린이 놀이시설로서 조합놀이대, 워터터널, 워터드롭 등 여름에는 물놀이형 어린이 놀이시설로 이용되고 그 외의 계절에는 일반 어린이 놀이터로서 사계절이 이용이 가능한 놀이시설이 되겠습니다.
오늘 8월 8일이죠. 아주 이 좋은 날에 정말 명품 물놀이장이 준공되게 된 것을 여러분과 함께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지금 노원구청장은 중랑구 때문에 굉장히 곤혹을 치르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거기에서 주민들이 정식으로 민원을 제기했어요. 그래서 우리한테 노원구청에서 이거 어떻게 만들었냐, 이것에 대해서 좀 알려달라고 협조 요청이 왔습니다. 제가 그랬습니다. 이거 상세히 알려줘라. 좋은 것은 노원구 구민들도 같이 누리는 것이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도와 신문에서 중랑구가 물놀이 천국이다, 이렇게 신문 보셨죠? 뭐 문화일보도 나고 국민일보도 나고 이렇게 했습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행복한 도시는 물놀이장은 작년도에 5만 명이 갔고 지금까지 8만 3천 명이 다녀갔습니다. 그리고 제가 현장에 갔는데 어디서 오셨나 물어보니까 광진구에서 오셨다 하고 어떤 분은 영등포에서 오셨다 그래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우디한 아파트라든지 이 일대에 있는 신내동 주민들께서는 이용하시기가 어렵다. 그래서 순회하면서 했다. 지금까지 뒤에 보면은 제일 처음에 한 게 새솔초등학교, 다음에 망우초등학교, 면목초등학교. 제가 일요일날 갔는데 어머님들이 아마 구청장 되고 제가 스스로 어머님들이 나와서 구청장 감사합니다 한 것은 이게 장미축제가 처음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됩니다. 지금까지 10,000명이 이용했습니다. 앞으로 용마폭포공원, 여기에 능산공원, 그리고 묵현초등학교에 또 3회 더 운영을 합니다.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내년에는 구청 뒤에 있는 계곡물을 이용해서 또 하나의 물놀이장이 만들어진 것을 만들어 가겠다, 이렇게 말씀이 드립니다. 이 물놀이 천국에서 앞으로 마음껏 즐겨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이게 봉화산 자락에 이렇게 그 신내 근린공원 내 물놀이 개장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젠장했어야 하는데 그러지 못한 것을 양해 바랍니다. 오늘 그 우리 여기에 17명 모두 의원님들 다 다수가 참석하셨는데 앞으로 이런 힐링 정말 그 아주 좋은 봉화산 자락에 이렇게 수영장을 된 것을 매우 기쁘게 생각하시고, 특히 물론 아까 특별 기부를 하셨.
네, 계속해서 신내 근린공원 물놀이장 개장을 기념하는 풍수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랑구청장님과 내빈 여러분께서 자, 이제 구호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여러분 3초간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물이 나옵니다. 자, 중랑구에서는 멀리 가지 않고도 우리 동네에서 무료로 물놀이를 즐길 수 있습니다. 우리 중랑구가 살고
대표전하고 최대점이 뭐 영순이거든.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저희 안 걸어가 안 하지.